바울은 두 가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1절 말씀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예배는 정해진 시간만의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 삶을 통해서 드려지는 예배가 예배의 진정한 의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하죠. 이것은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된 삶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해봅시다. 삶의 예배를 드립시다. 삶의 예배를 드리라는 말은 예배 시간 정해진 시간에도 참여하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예배당 바깥에 나가서도 세상에서 살 때에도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라라는 뜻입니다. 한국 교회의 문제점으로 지적하는 내용이 뭐냐면, 교회에는 거룩한 성도가 많은데 세상에 나가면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없는 거냐면 삶의 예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금년 한 해도 삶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권면 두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뭐 해야 되냐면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면 왜 분별해야 하는지 이유도 알아야 되겠죠. 왜 그럴 것 같아요? 왜 분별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왜 분별해야 되죠? 너무 질문이 어려운가 봐요. 왜 분별해야 되냐면 분별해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말씀대로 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분별하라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분별하라는 뜻이에요. 이제 이유 알겠죠?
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분별해야 하고 분별한 말씀대로 뭐 하라는 거예요? 살아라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표현하셨냐면 선하신 뜻이다, 기뻐하시는 뜻이고 온전하신 뜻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봅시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합시다. 우리 모두가 바울의 권면처럼 삶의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원하고 금년 한 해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